반갑습니다. 기자 여러분, 그리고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엄중한 시기입니다. 어, 아직도 내란이 청산되지 않고 있고, 어, 내란과 함께했던 국민의힘은 자기 반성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국민의힘 청산과 내란 척결, 완성, 그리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민생을 지금까지 중요시 여겼던 강득구 의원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선거에 출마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출마 기자회견을 이 자리에서 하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출마 기자회견 사회를 보게 된 더불어민주당 수원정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여기 함께 하시는 의원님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예, 저 그냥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 권칠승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김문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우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태선 의원님 오셨습니다. 민병덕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홍배 의원님 오셨습니다. 윤종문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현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용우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재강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지금 박성준 의원님 지금 도착하셨습니다. 예, 어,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채현일 의원님 오셨습니다. 제가 이정훈 의원님 말씀드렸나요? 이정훈, 이정훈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 오셨고요. 예, 최원덕 소장님도 같이 예, 오셨습니다. 예, 지금 제가 소개 안 드린 의원님들은 안 계시죠? 예, 자, 그 저희가 네 분의 어, 지지 발언이 있고 그 뒤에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삼선 의원님이신 권칠승 의원님께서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키가 안 맞아서. 네.
네, 경기 화성병 권칠승입니다. 오늘 어, 최고위원 출마를 선언하시는 강득구 의원님은 저는 개인적으로도 어, 깊은 인연이 있고 그리고 또 그 인연 속에서 함께 일을 해온 사이입니다. 이천십 년 경기도의회에서 같은 상임위에서 어, 제가 간사였고 위원장님으로 모셨습니다. 우리 강득구 의원님은 정말 말 그대로 호랑이의 눈으로 상황을 주시하고 황소걸음으로 한 발 한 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전진하는 정말 치밀하면서도 우직한 분이십니다. 어, 우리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그리고 우리 민주당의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인물 바로 강득구입니다. 우리 당원분들, 지지분들, 국민 모든 분들께 우리 강득구 의원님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우리 강득구 의원님과 함께 안양에서 맹활약하고 계시는 우리 을지로 위원장이신 민병덕 의원님, 예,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안양시 동안구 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어, 오늘 출마 선언하시는 강득구 의원님은 안양시 만안구입니다. 만안구, 동안구 어, 이렇게 어, 터를 잡고 같이 정치해온 지가 십 년이 훌쩍 넘습니다. 어, 십 년이면 강산은 변하는데 강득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어, 강득구 의원이 가지고 있는 그 원칙, 그 강직함 이런 것들은 전혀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국회의원으로서 해를 거듭할수록 그 원칙적인 것과 강직함이 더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와 그리고 지금의 지도부의 원칙이 무엇이고 그걸 왜 지켜야 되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말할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강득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같은 지역에서만이 아니라 같은 지역에서 많이 경험해봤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기에 우리 당에 반드시 필요한 역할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강득구 최고위원 후보를 우리 당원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강력한 지지자 이정헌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력한 지지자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저는 강득구 의원님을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결기 있는 강득구, 단호할 때 매우 단호한 강득구, 그러면서도 우리 국민에게는 또 당원들에게는 그 누구보다 따뜻한 강득구를 사랑하고 믿고 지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 부여된 시대적 소명과 국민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결단력 있는 내란 청산과 확실한 개혁 성과 창출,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입니다. 국민의힘과 내란 세력의 어두운 잔재를 반드시 청산해야 합니다. 내년 지방선거 압승이라는 과업도 달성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유능하고 책임 있는 당 지도부를 구성해야 합니다. 당원과 함께, 국민과 함께 힘차게 전진해야 합니다. 강득구 의원님께서는 경기도 의원과 경기도 연정부지사, 그리고 민주당의 여러 당직을 두루 거치셨습니다. 바닥에서부터 견고하고 착실하게 실력과 경험을 쌓아온 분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와 기후, 에너지, 환경, 노동위원회 등 몸담은 분야에서 발군의 실력도 증명해 내셨습니다. 당원의 뜻과 국민의 뜻을 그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직면한 문제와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길을 그 누구보다 분명히 제시하실 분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강득구입니다. 그래서 강득구여야 합니다. 저 이정헌은 강득구 의원의 최고위원 당선을 위해서 힘을 보태겠습니다. 강득구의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참 좋은 지지 말씀이셨습니다. 다음 박성준 의원님께서 예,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성준 의원입니다. 최고위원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최고의사가 결정하는 자리 아니에요? 우리가 할 때 어떤 사람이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 따질 때 깜이냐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강득구 의원은 최고위원 깜이다. 그 깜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일을 해왔느냐 그 업적이 있는 건데 강득구 의원은 엄혹한 윤석열 정권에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관련해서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평고속도로에 있어서도 그 비리를 파헤치는데 강득구 의원의 최전선에서 윤석열 정권과 함께 몸소 싸웠던 분입니다. 이런 분이 최고위원을 나가서 당당히 최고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최고위원 자리는 판단과 결정과 추진하는 자리입니다. 그 일을 해왔던 강득구 의원은 결기 있는 지도자고요. 정치인이고요. 더 나아가서 화합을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의 당 지도부에서 충실한 역할을 해야만 당이 바로 설 수 있고 당이 가야 할 방향을 확실히 제시해 줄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원 여러분의 적극적 지지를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성준 의원님의 사자후 멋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지 발언 민생경제연구소의 안진걸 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국회 출입기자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일하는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뭐 많은 의원님들께서 귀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어, 제가 뭐 시민사회단체를 대표하는 사람은 전혀 아니지만 민생 경제를 살리고 완전한 내란 청산을 바라는 많은 시민사회단체의 일원으로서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사회단체의 활동가들 일꾼들도 강득구님을 평소부터 좋아하고 또 존경하고 또 많이 연대했기 때문에 어, 그분들의 마음까지 담아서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양평 공지구 비리를 어, 알게 되었을 때 누구보다 먼저 정말 호랑이처럼 달려와서 선봉에서 투쟁해 주신 분이 강득구님이었고요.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 비리를 제보받고 폭로했을 때 어, 이게 진짜 사실일까 하면서 많은 분들이 반신반의 이러고 머뭇거리실 때도 저랑 이 자리에서 제일 먼저 기자회견으로 폭로를 해주신 분이 강득구님입니다. 그것이 나중에 이채양명주 사건으로 전부 다 우리 국민들에게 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국정 파괴, 국정농단, 어, 그리고 김건희 온갖 비리를 다 밝혀내는 계기가 됐죠. 그것만으로도 강득구님은 충분히 상을 받으셔야 되고 민주당의 최고위원이 되실 자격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나아가 별명이 깡다구입니다. 이 강득구님의 그 응원하는 시민들의 모임인데 거기 보면 깡다구 강득구라고 되어 있고요. 근데 시민들의 목소리를 또 잘 들어주십니다. 시민사단 소통을 잘합니다. 그래서 잘 듣고 강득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의원님들께서도 다들 공감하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깡다구 강득구, 잘 듣고 강득구, 강하고 아름다운 정치가 강득구, 득점 또 득점만 하는 강득구, 그리고 구국 구민의 정치가 강득구. 이러니 어찌 저희 시민사단체를 또 지지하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까? 꼭 최고위 되셔서 내란 청산과 민생경제 살리기 이 두 가지 시대적 과제에 앞장설 것을 당부드립니다. 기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강득구 의원님께서 어, 최고위원 출마와 관련된 말씀과 선언문 낭독을 하시겠습니다. 예, 모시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민하고 고심한 끝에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출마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정치적인 결심을 할 때 첫 번째 원칙, 시대적 소임이 강득구에게 있는가, 그리고 그 속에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 이런 마음으로 고민했습니다. 아, 그제 망월동에 갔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얻은 결론은 지금 상황 속에서 강득구의 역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아, 우리 의원님들한테 전화를 드렸고, 그리고 함께, 함께 일사불란 집권당, 일사불란 지도부, 내란 총선 제대로 하자, 그리고 당정청 원팀 강득구와 함께 만들어 가자. 그걸 통해서 이재명 정부 성공, 국민의힘 청산, 지방선거 압승을 이뤄내자라는 큰 틀의 약속을 서로 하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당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앞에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민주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이재명 국민주권정부 성공, 국민의힘 청산, 내년 지방선거 압승, 이 세 가지는 지금 우리가 완수해야 할 시대적 과제, 과제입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민주당이 해야 할 역사적 책무입니다. 저는 이 과제를 온몸으로 책임지기 위해 민주당 최고위원회에 출마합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님은 내란 세력이 남긴 혼란과 상처를 걷어내고 민생개혁을 과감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혼자서 개혁을 완성할 수 없습니다. 당청 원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민주당이 함께 움직일 때 국민이 체감하는 성과가 만들어집니다. 저 강득구는 이재명 대통령님을 성남시장 시절부터 가까이에서 함께했습니다. 경기도의 의장과 경기도 부지사로 지방자치 현장에서 함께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이 민주당 대표 시절에는 당 수석사무부총장으로 당 운영을 함께 책임졌습니다. 그 경험으로 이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흔들림 없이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를 하면서 매 순간 늘 명분과 원칙을 지켰습니다. 시대가 요구할 때는 누구보다 먼저 나섰습니다. 우리 안진걸 소장께서 말씀하셨지만 서슬퍼런 윤석열 정권에서 양평공흥지구, 서울 양평고속도로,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김건희 집사 게이트 의혹까지 김건희 일가의 비리를 가장 먼저 공론화했고 이슈화했습니다. 저 강득구는 윤석열 탄핵을 민주당에서 가장 먼저 주장했습니다. 고소고발을 여러 건 당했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강득구에게 주어진 시대적 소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 강득구는 할 말은 하고 싸울 때는 싸웠습니다. 이런 저를 두고 누군가는 내란 강펀치, 최강 강득구라고 불렀습니다. 그 강펀치는 지금도 변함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강득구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의힘은 반드시 청산되어야 합니다. 내란 동조의 책임은커녕 반성도 쇄신도 없는 국민의힘, 국민주권 정부의 민생개혁을 발목 잡는 국민의힘, 그 국민의힘은 반드시 국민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이겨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의힘을 심판하고 내란 세력을 청산하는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지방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현장에 그리고 현장을 아는 최고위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삼선 경기도의원 그리고 경기도의회에서 의장, 경기도 부지사를 지냈습니다. 전국 자치분권 민주지도자회의 초대 공동대표로 지방 정치인들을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지방의회 독립성을 강화하는 지방의회법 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구호가 아니라 법과 제도로 지방자치를 실천해왔습니다. 저 강득구 제 경험을 바탕으로 지방선거 압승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사랑하는 종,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십 대 평당원으로 시작해서 한결같이 민주당과 함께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강득구는 강득구입니다. 민주당 당원 동지들이 아는 그 강득구답게 제대로 싸우고 제대로 헌신하고 제대로 일하겠습니다. 국민과 당원의 눈높이로 진정성 있게 소통하겠습니다. 당원 주권 시대에 맞는 강력한 소통 플랫폼을 구축하겠습니다. 당원과 함께 당원을 위해, 국민을 위해 민주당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의 성공 반드시 뒷받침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청산, 지방선거 압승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가장 확실하게 실천할 사람 저 강득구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을 중심으로 내란 세력을 청산하고 일사불란하게 탄압하고 그리고 하나가 되겠습니다. 민주당은 일사불란한 집권당이 되어야 합니다. 일사불란한 지도부가 필요합니다. 확실한 전투력, 확실한 추진력, 강득구입니다. 강력한 원팀을 위해 강펀치, 강득구가 나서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강펀치 강득구를 최고위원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일사불란한 집권당, 일사불란한 지도부, 내란 청산 제도를 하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 성공, 그리고 지방선거 압승을 통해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철학과 민주당의 큰 틀의 정책이 반영되고 실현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제대로 열심히 모든 것을 걸고 헌신하고 그리고 던지겠습니다. 강득구 이번 민주당 최고위원 선거에서 한 표 강득구, 그것이 이재명 정부를 제대로 뒷받침할 수 있는 민주당이 나가야 될 원칙을 만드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로써 국민의힘 청산 지방선거 압승 최고 강득구 민주당 최고위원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백브리핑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